안녕하십니까. 오늘 논에 논 가는 데 왔습니다. 논 가는데. 트랙터로 논을 하면서 갈아야 돼요. 갈아야 이제 생물이 잘 자라요. 깊게 가는 겁니다. 트랙터로 논 갑니다. 논. 작물이 잘 되려 그러면 땅을 깊이 갈아야 그 작물의 뿌리가 이래 깊게 들어가다 보면 농사가 잘 돼요. 그래서 이래 논을 갈아줍니다. 갈아줘. 그래서 깊게 가는 작업입니다, 지금. 그러면 뒤에 저 가는, 저 옛날에 이야기하면 저 훌지, 쟁기. 저거는 양날쟁기입니다. 양날쟁기. 양쪽으로 다 갈아엎는 작업이지. 양쪽으로 양날쟁기. 그 농사를 지으려 그러면 쟁기로 저래 갈아가지고 깊게 갈아가지고 깊게 갈아야 돼요. 그리고 노타리를 치가지고 그렇게 작물을 심어요. 시골에 트랙터가 농사를 다 짓습니다. 요새. 옛날에는 소가 이래지. 소가. 야, 잘 간다. 오라이, 오라이, 오라이. 스톱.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.
웽 갑니다. 웽. 자, 뒷바퀴. 스톱. 오라이 달립니다. 오라이 하면 앞으로 가자 이 말입니다. 오라이. 양날쟁기. 흙을 갈아엎는 작업입니다. 이쪽 저쪽으로 양날로 갈아엎는 거죠, 그죠? 웽, 웽, 웽. 잘하고 있어요. 잘 달립니다. 흙을 이렇게 갈아엎는 겁니다. 갈아. 이렇게 훅 갈아엎어 가지고 막 이러지요. 양쪽으로. 흙을 막 양쪽으로 갈아엎는 작업입니다. 그죠? 감사합니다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콕 눌러주세요.